팔월 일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구십사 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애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이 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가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음이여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아멘. 네. 우리 이사야를 처음에 일 장부터 시작했을 때 표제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본 이상이었습니다. 어, 그러한 어, 비슷한 것처럼 십삼 장에서는 여기서도 표제가 나오는데요. 어, 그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이제 바벨론에 대하여 어, 받은 어, 경고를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어, 이, 이 모습을 어, 미리 보았듯이 우리 이렇게 우리에게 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어, 이제 바벨론 하면 우리가 딱 어, 떠올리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포로 생활을 했던 어, 나라이었던 것으로 어, 기억을 합니다. 근데 왜 이스라엘이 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됐냐? 어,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인데요. 어, 그래서 그 진노를, 어, 그 잘못을 하나님께서는 어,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결국에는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어, 사실 이스라엘에게는 어, 훈계와도 어, 같았습니다.
어, 그런데 반해 바벨론은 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악행을 저지르는데요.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은 분명 이스라엘에게는 훈계를 내리셨는데 어, 바벨론에게는 어떻게 지금 경고하시고 어, 심판하시냐면 어, 하나님을 잊어버린 어, 죄는 어, 마치 어, 어릴 때 맞았던 그런 어떤 회초리와 같았다라고 한다면, 지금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대하는 이 바벨론에 대한 죄는 어, 멸망으로 치닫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걸 어떻게 없애시려고 하나님이 이제 어, 계획을 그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보여주시냐면, 그 민둥산 이제 어, 쓸려 어, 내려가서 정말 벌겨 벗, 벗겨진 산입니다. 나무가 없는 거죠. 어, 그런 산은 사실 어, 멀리서도 아, 저게 민둥산이구나 알 수 있는데, 근데 거기에다가 그 산에다가 이제 기치, 어, 깃발을 어, 세웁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 큰 소리로 어, 사람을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손을 흔들면서 여기에 서둘러 오라라고 말합니다. 어, 근데 그렇게 말하는 어, 무리가 어, 그들이 어, 누구인지는 사실 여기에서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어, 이게 어, 조금씩 점차 이제 이사야를 읽어가면서 조금씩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 민둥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어, 드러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들이 모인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어, 왜 모였냐? 어, 바벨론을 지금 대적하기 위해 모였다라고 해요. 그게 삼 절 말씀인데요. 그래서 그러면 그들을 누가 모았냐? 그 군대를 누가 소집했는가 보니 하나님이 지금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군대를 그 민둥산에서 벌겨벗겨진 산에서 군대를 소집하셨는데 그 이유는 바로 바벨론과 전쟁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무나 모집한 게 아니고 용사를 선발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하셨냐? 그게 중요하겠죠. 왜 바벨론을 공격하시냐? 그 이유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잘못한 것은 분명 훈계를 하셨지만 자신의 백성을 건드린 자들은 지금 결코 가만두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산에서 소리가 나는데 열국 민족들의 소리가 납니다. 아주 큰 소리가 나는데요. 이거를 이제 예레미야에서는 이 침략군들이 산악 민족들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오 절 어, 침략군들, 이 사람들은 어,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 바벨론에게 향해 있는데 그 진노의 병기다라고 오 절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칼인 거죠. 그리고 그 온 땅을 멸하기 위해서 그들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건 좀 황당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바벨론은 이제 오 절 말씀에 전능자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어, 전능자라는 것은, 아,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에 전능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대단한 나라라는 거예요. 당시 그 지역을, 그 패권을 잡고 있는 최고의 나라였는데 그 누가 봐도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나라가 지금 하나님의 손에서 손에 의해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렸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육 절 말씀을 보면 울라라고 해요. 슬피 울어라라고 해요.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왜냐하면 주님의 날이 다가왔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면요, 그 멸망을 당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 그 멸망을 앞두고 있는 그 사람들의 마음, 그, 그 모습이 어떠냐면 손이란 손의 모든 힘들이, 맥들이 다 빠지게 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릴 정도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대적하는 자들의 말로라는 것이죠. 이러한 메시지는 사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 너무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도 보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나의 백성을 건드리면 그냥 끝낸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없애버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자에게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동시에 가지는 마음이 정말 감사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아, 내가 하나님 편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고 하나님이 나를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특권은 결코 그 멸망을 향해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했다면 하나님은요, 그 잘못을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잘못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모를 수 있잖아요. 그 잘못한 가운데 그 잘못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하시냐면 더 깊이 그 잘못을 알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사야 십삼 장은 바벨론에게만 향하는 말씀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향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범죄하고 범죄했을 때 이 바벨론이 당하는 심판의 모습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심판은 사실 우리가 당해도 무방한 것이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을 반드시 가르치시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으로 죄를 방어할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방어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잘못했다면 우리는 어쩌, 어떻게 헤쳐나오냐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 절 말씀에 사실 한글 성경에는 약간 표현이 좀 모호하지만 사실은 들으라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는데 귀를 닫지 말라는 거예요. 멸망하는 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항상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사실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오셨는데요. 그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정말 자부심을 가지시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바벨론의 심판의 모습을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배웁니다. 바벨론, 그 나라는 아주 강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린 자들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하나님의 보호하심, 또한 하나님의 훈계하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새벽에 우리 말씀 들으러 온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여져서 또한 은혜로 살아가시는 그러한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 성도님들과 그 가정에 어, 말씀의 복이 넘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어, 목사님께서 어, 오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휴가신데 또한 안전히 또한 잘 회복하시고 돌아오실 수 있기를 위해서, 또한 어, 휴가철에 우리 성도님들 어, 건강하시고 또한 안전하실 수 있기를 위해서 어, 세계 선교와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